사실 저는 검사님들을 앞에 보고 이렇게 국감을 해보는 건 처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그러니까 상당히 신사적이고 그 다음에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겸손하고 어떻게 보면 또 위축된 이런 어조가 이렇게 지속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의아한 마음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검사들의 패기가, 저는 검사들의 패기와 결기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혹시 아니면 너무 조심스러워서 그러시는지 제가 나중에 서봉철 위원님께 좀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그 오전에 대전지방법원장님과 그다음 논산 지원장님께 제가 질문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일수회에 참석을 해본 적이 있느냐. 그때 지법원장님은 참석을 두어 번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마찬가지로 여쭙겠습니다. 강남일 대전고검장님, 그리고 이두봉 대전지검장님, 그리고 천기영 논산지청장님, 일수회에 참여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차례로 고검장님부터 다 하시죠, 그래도. 네.
일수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예, 대전고검장입니다.
여기는 대전고검장님, 죄송합니다. 이쪽이시군요.
예.
대전고검장님은 참석하신 적이 없다.
예.
네. 대전지검장님 어떠십니까?
네, 저도 참석한 적이 없습니다.
네. 논산지청장님은 어떠십니까?
예, 저도 참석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법원장님과 지법원장님, 지방법원장님만 좀 특수한 케이스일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이제 아마 당시에 그 지역의 현황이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고 계실 테니까는요. 이런 부분들은 아마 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경찰에서 이게 지역 유지들하고 지역 기관장들하고의 어떤 모임 때문에 어떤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고, 그래서 만약 무슨 일이 있을 때는 경찰에서는 수사 안 하고 또 아니면 기소 의견으로 송치 안 하고, 그 다음에 검찰에서는 뭐 기소나 불기소나 하고 항소심에서 또 항소심을 하지 않거나 이런 부분도 생기고, 또 판사들은 또 그거에 합당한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그 다음에 논산에서 있었던 그 바로 백제종합병원에 관련된 사안이 바로 그런 일 때문에 의약품 리베이트 때문에 굉장히 문제되고, 그것 때문에 뇌물과 문제됐던 이것이 덮이는 게 아닌가. 그리고 안타깝게도 아니면 우연하게도 윤석열 당시에 논산지청장님이 바로 이 문제의 와중에 있었다라는 걸 저희가 알게 돼서 굉장히 좀 충격을 먹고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논산 천기용 논산지청장님께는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논산지원장님께도 이와 관련된 백제 종합병원에 관련된 사안들, 그동안에 2007년부터 있었던 사안들을 좀 자료를 보내달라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논산지청에서도 이 자료가 있을 겁니다. 특히 제가 알고 싶은 거는 당시에 1심에서 무려 검찰이 무려 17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근데 무죄가 났는데 이게 의료 리베이트에 대한 법이 없다는 이유인지 어떤 것 때문에 무슨 이유 때문에 하여튼간에 무죄가 났는데 항소심을 안 했습니다. 항소심을 안 한 거는 당시에 윤석열 논산지청장님의 판단이셨다고 그러는데 이 부분의 사안을 좀 알 수 있게 자료를 정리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구본선 광주 고검장님께 좀 여쭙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이제 고검장이나 지청장 되면 어느 정도나 해야 되는가 봤더니 다 대검을 다 거치셨더군요. 대검의 차장 검사 정도는 다 거치셔야 지검장이 되시는 거더군요. 근데 이걸 보면 최근에 굉장히 뉴스가 됐던 게 죄수와 검사와의 관계. 그래서 검사가 재소자들을 불러서 검사실에서 한다. 사실 경찰은 이건 당연히 조사를 할 수 있는 거지만 경찰은 거의 99%를 직접 구치소나 아니면은 이제 교도소로 가가지고서는 조사를 하는데 모든 검사들은 다 검사실을 불러가지고 한다. 그리고 거기에는 교도 감독관들이 개호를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도 다 치우고서 한다. 그러니까 그 검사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여기에 보니까는 여기에 통계를 보니까는요, 정말 많은 사람들은 아니 10회 이상은 한 6천 건이나 되고요. 인원이 지난 5년 동안에 8,267명인데 300회 이상이 2명, 400회 이상이 1명, 500회 이상은 없고 600회, 700회 이상이 1명씩입니다. 도대체 이렇게 많은 검사들을 안으로 불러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광주고검장님.
예.
이런 거 알고 계셨습니까?
예, 일부 사실에 대해서는 제가 알고 있고요. 의원님께서 어떠한 우려를 갖고 계신지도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 내부적으로 수사 목적 달성을 위해서 너무 지나치게 이러한 관행이 좀 잘못된 관행이 있지 않나 하는 부분은 계속 점검해오고 있습니다.
네.
다만 한 가지 말씀 올릴 것은 또 개개의 사건에 따라서는 소환을 여러 번 할 수밖에 없는 사건도 있을 수가 있다는 점은 의원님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근데 이 부분에 사실 담당자로 지목되신 분이 박찬호 제주지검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네. 뭐 박찬호 제주지검장이 아니라 사실은 이제 제일 저기 하는 김영일 검사라는 분인데, 이분이 또 마침 또 지금 제주에 부장 검사로 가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서 이렇게 발령을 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특히 김영일 당시에 그러니까 차장 검사였던 것 같아요. 아니면 무슨 부장이었던 것 같은데 이분이 특히 이른바 브로커 죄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예 죄수와 죄수를 연결해주고 죄수와 죄수에서 돈거래까지도 연결해주는 이런 부분들의 김영일 검사가 작용이 됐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박찬호 제주지검장님은 당시에 저기 이 부분에서 인지를 못하고 계셨습니까?
전혀 몰랐고요. 이번에 뉴스타파에서 취재를 하고 있다는 보고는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시면은요, 이거는 이제 지금 고발이 막 됐으니까 고발장이 접수된 지가 한두 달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하시고요. 거기에 보니까 당시에 박찬호 부장님뿐만이 아니고 신자용 검사, 또 한동훈 검사, 또 윤병준 이 검사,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피고발인으로 돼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뭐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게 저도 드라마에서나 영화에서만 봤지만 가끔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이런 정도로 브로커까지 개입됐다라고 하는 건 정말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확실하게 조사가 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혹시나 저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혹시 이 지방 검찰청에서도 이런 일들이 혹시 일어나는가 이런 것도 걱정이 돼요.